응답하라 1994의 주역들입니다. 네. 우리 김성균 씨, 도희 씨. 그리고 정우, 고아라. 자, 이쪽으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저도 정말 응살이 많이 했던 사람인데 일단 네 분 여러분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먼저 정우 씨부터 할까요?
아, 참 진짜 오늘 꿈 같은 일이 벌어졌네요. 예.
이렇게 직접 만나는 거예요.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오늘 뭐 <laughs> 즐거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무튼 뭐 진심으로 다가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래, 알았어.
안녕하세요, 고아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신나게 즐겁게 응답하라 1994를 추억하면서 재미나게 놀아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삼천포 김성균입니다. 응답하라 끝나고 마음이 싱숭생숭했는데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보니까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하하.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응답하라 1994 윤진이 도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는 시간 보내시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도희 씨는 생각보다 키가 커요.
구두 신었어요.
아, 그렇죠? <laughs> 그래요. 아, 오늘 저희 깜짝 놀랐어요. 함성 소리가 정말 무슨 가수들 못지 않습니다. 아이돌 가수들 못지않게 함성이 대단하게 나오는데 오늘 좀 이렇게 드라마 현장에는 관객들이 안 계시잖아요. 그래서 좀 차분하게 할 수 있는데 오늘 이런 자리 걱정 안 되세요? 가장 걱정되는 게 뭐예요? 아라 씨는?
제가 오프닝을 맡아가지고요. 정말 <laughs> 죄송스럽게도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laughs> 네, 너무 실례했습니다.
그렇죠. 네. 아까 약간 중간에 국악창법이 잠깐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국악이요?
네. 한번 목소리를 뒤집는 약간, 예, 국악창법이 나오는.
아, 진짜요? 어떻게 했는지 기억도 안 나가지고.
<laughs> 예.
네.
아, 그래, 긴장됨.
네, 오프닝을 잘 이 다음 번에 8시 공연에서도 잘 마무리 지을 것이 네, 저의 가장 큰 숙제이지 않을까.
예. 예. 아니, 너무 좋았어요. 아니, 정말, 정말 나정이가 노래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네.
극중에 살아나와서.
감사합니다. 네.
정우 씨는 가장 걱정되는 게 뭐예요? 이렇게 좀 많은 관객 앞에 선 적이 있나요?
이렇게 지금 마이크 잡고 있는 것 자체가 지금 걱정인데 제가 지금.
예, 그렇죠. 항상 시청률이나 그런 걸 통해서만 느꼈지, 이렇게 앞에서 보니까.
그렇죠. 아, 정말 좀 신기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꿈 같아요. 이 지금
예.
아, 정말 꿈 같아요. 제 어릴 적에 그 꿈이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이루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정말.
아, 그렇죠.
네.
원래 좀 무대에 서기를 원했었고.
아, 그러니까 이제 초등학교 때는, 그때는 이제 국민학교 때죠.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 선다는 것 자체가 서고 싶은데 그 두려움과 어떤 그 무서움 때문에 그러지 못했는데 오늘은 굉장히 좀 다르네요.
네. 네.
또 참 초등학교 때로 돌아간 기분이에요.
그렇죠. 네.
예.
저는 성균 씨를 오늘 처음 만났는데, 제가 영화로, 저는 응사 전에 영화로 이제 만났기 때문에 처음에 약간 쫄았어요. 저는 계속해서 범인 역할, 깡패 역할을 <laughs> 했기 때문에 지금도 약간 섬찟한 느낌이 있어요. <laughs> 완전 이번에 또 분위기, 또 이미지도 변신을 했고, 오늘 제일 걱정되는 게 있어요. 지금 이렇게 많이 왔는데 제일 안 떠는 것 같아요, 네 사람 중에서.
왜 그러냐면요. 오늘 저기 여기 시청자분들 다 와 계시잖아요.
네.
이렇게 응답하라를 통해서 이제 우리 제작하는 배우들과 스태프들과 시청자분들하고 저는 한 식구 같아요. 이제 가족된 이런 친밀감이 느껴져서
네.
가족들끼리 있는데 그런 편안한 마음이 드네요. 예. 하하.
<laughs> 아니, 도희 씨는 그래도 가수 출신이라 그래도 무대가 좀 편안해 보이는 느낌인데요.
네. 아니, 근데 저도 물론 관객분들 있는 무대에 서보긴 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또 처음이라서 저도 떨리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아직도 전 표준말이 좀 어색해요.
그래요?
예.
아, 아닌데?
예. 고향 말투로 인사 좀 해주세요.
예, 아유, 오늘하고 고생이 겁나 많았어요. 네. 사실 저 지금 떨리거든요. 네, 되게 서울 여자인 것 마냥 무대가 익숙한 것 마냥 하고 있을 테니까 눈 감아주세요.
네. 자, 저희 뒤에 저희를 위해서 자리가 마련이 돼 있거든요. 앉아서 얘기를 나눌까요? 네. 자, 예. 저는 이렇게 서서 얘기 좀 할게요.